MIK 이천십칠 아이디투 만나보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아이디투는 어떤 기업인가요?
예, 저희 아이디투는 그 소비자들이 이렇게 제품의 본질에 좀 더 한 걸음 다고, 다가가는 디자인을 하기 위해 연구하고 있는 디자인 회사입니다.
네, 그렇다면 주요 제품은 어떻게 될까요?
저희가 그런 디자인을 하면서 저희 첫 제품을 만들고 싶다는 그 욕망에 첫 제품을 멀티탭을 이번 올해 일월에 출시하게 됐습니다. 지금 보시는 삼각형 모양의 멀티탭인데요. 기존의 멀티탭들은 다 모양들이 비슷비슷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그런 멀티탭들이 인테리어에 놓여졌을 때 그 환경과 부합되지 않는 그런 것들이 불편하다고 여겨서 저희가 저 새롭게 삼각형으로 디자인된 멀티탭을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.
네, 그렇다면 글로벌 시장에서 아이디투가 가진 경쟁력은 뭐가, 무엇이 있을까요?
저희가 가진 경쟁력은 무엇보다도 저희가 디자인 회사이기 때문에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새로운 것들을 디자인할 수 있다는 그런 저희가 자신감이 있습니다.
그럼 앞으로의 계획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일단 저희는 멀티탭 회사가 아니고 디자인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다양한 제품들을 소비자들이 원하는 제품들을 출시할 계획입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지금까지 아이디투 만나봤습니다.